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코박토큰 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빠르게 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코박토큰 코인이 이제 7월 23일 기준으로 좀 강한 시세가 이제 분출이 됐고요. 거래량을 폭증하면서 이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하락 파동 이후 다시 저점을 다져나가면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눌림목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는 이제 거래량 수반하면서 세력들이 가격을 이틀 동안 끌어올렸고 또 하루 동안 그 시세를 반납한 구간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이제 반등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다시 빠졌을 때 여러분들이 물량을 다시 확보를 해야 된다. 그리고 반등이 나왔을 때는 목표가를 얼마로 예측해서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들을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7월 22일 토요일에는 우리 플레이뎁 코인을 주말 동안에 추천을 드렸고, 토요일 오후 2시에 추천드린 플레이뎁 하루 만에 플러스 20% 폭등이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실제로 차트를 보면요. 자, 7월 23일 토요일 오후 2시, 오후 2시 요때쯤에 이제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그 새벽 시간에 이제 폭등 나오면서 아침까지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면서 20% 수익으로 플레이드 코인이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돌파 자리에서는 돈이 붙었을 때, 거래량이 터졌을 때 강한 시세 드라이빙이 나올 수 있으니 트레이딩 관점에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고점 매도를 통해서 승리를 거두고 빠졌다가 반등할 때 재공략해서 또 승리의 기회를 노려보는 그런 형태로 전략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전에는 어떤 코인 추천드렸죠? 우리 체인링크 코인 지난주 목요일 아침에 추천드려서 다음 날까지 또 20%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0만 원 기준 20%면은 200만 원 수익이고요. 2천만 원 기준 20%면은 400만 원 수익인데, 자, 하루 만에 계속해서 단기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제가 오늘의 코인으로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스테픈 코인도 15% 단타 성공, 그리고 그 전에 추천드렸던 리플 코인도 제가 비중을 500원에서 600원대 바닥에서 미친 듯이 비중 20% 확보하셔야 됩니다. 이야기 드리고 50에서 90% 정도 폭등이 나오고 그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15% 단타 수익 성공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이제 단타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그리고 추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타점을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코박 토큰에 대한 15분 봉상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코인은 자, 740원 위에서 한번 대량 거래가 터집니다. 그리고 그 가격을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이제 1040원까지 한 50% 정도, 40, 50%의 이제 폭등이 나왔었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제 밑꼬리 단 가격이 780원 가격이에요. 그렇다라는 것은 네, 현재 시점 기준으로 780원과 그리고 740원 가격이 코박토큰 코인의 강한 밑꼬리 반등 타점이 여러분들 신규 매수 타점으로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해 가기 좋은 자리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현재는 840원 구간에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추세를 뭐 이탈하고 추가적인 낙폭을 가져갔을 때 과거의 큰 상승의 시작점인 이 740원과 780원 부근에서는 손절이 아니라 저점 매수, 신규 매수, 추가 매수로 대응하시고 그리고 나서 기술적 반등을 충분히 노려보는 전략을 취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clears throat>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 현재 자리에서는 자, 단기적으로는 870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요. 이 자리 뚫어내면 그 다음 2차 저항 910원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910원 매물대를 뚫어낸다. 그러면 그 다음 목표가는 대략 980원 구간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자, 밑으로는 현재 요 박스권 등락 안에서 여러분들께서 780원 안 깨면 보유한다. 그리고 물량을 저점에 매수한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다시 870원 돌파에 체크하시고 870원을 돌파한다면 추가 시세 910원, 돌파한다면 980원, 980원 돌파한다면 1050원까지 우리 알트코인들로서의 단기 시세 여러분들 트레이딩 관점으로 네, 목표가 대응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인이라는 게 이렇게 이런 파동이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핵심 변곡점 라인을 돌파 못하면 매도했다가 반등할 때 다시 공략하고, 돌파하면 추가 시세 눌러보시고, 꺾일 때 매도했다가 눌림목 반등 재공략하고, 또 폭등하면 고점 매도해서 승리를 챙기고, 무너졌다가 V자 반등 나오는 타점에 또 재공략을 하고요. 또 V자 반등 나오는 타점에 재공략, 또 조정받고 반등 타점에 재공략해서 오늘 제시해드린 목표가 870, 910원, 그리고 980원, 1050원 가격을 목표로 여러분들 추가 상승 구간에서의 폭등 시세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코박 토큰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자, 코박 토큰의 실시간 우리 차트를 계속해서 좀 추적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 매수 매도 타점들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제가 가이드라인 전해드릴 거니까 함께 전략을 세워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코박토큰 혹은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코박토큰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 제가 소통방에서 우리 대응 전략 업데이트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더 좋은 수익의 기회들 대응 전략 세워 나가시는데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물려있는 종목들에 대한 고민 상담 받고 싶다. 그리고 손실을 수익으로 빠르게 전환해 나가고 싶은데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주 10% 정도 꾸준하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공유해 드릴 뿐만 아니라 소통방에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슈들 계속 정리해 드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계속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공부하시면서 좋은 투자 수익 그리고 계좌 수익의 승진의 기회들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